저는 올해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아시다시피 은혜입니다. 사역을 한 것을 생각만 해도 은혜요. 하나님이 저를 목사로 부르셨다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어느 날 새벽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일 저런 일들을 겪었는데 이제는 다 쏟아 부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당진교회에서 사역하라고 저를 이렇게 훈련하시고 연단하셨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이 제가 하는 사역 중에 꽃이, 꽃입니다. 사역의 꽃을 피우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성도님들 다를 수 있지만 한 성도 한 성도를 생각하며 기도하려고 하고 있고요. 신앙적으로 성장하도록 돕고 목사님을 도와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일을 감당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오도록 하나님은 저를 다루셨습니다. 저희 이십 대는 하나님께서 저를 인격적으로 찾아오셔서 당신만을 위해 살겠다고 헌신하게 하셨습니다. 삼십 대는 죽을 만큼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친절하시고 다정하시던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슬픔과 눈물만이 남아 있었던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가고 있기에 늘 울면서 보냈던 세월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오직 하늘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을 가졌던 시기였습니다. 작은 징조에도 예민할 수밖에 없는 시간, 그렇게 그립기에 들려주신다면 하고 기다리는 시간, 그렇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사십 대입니다. 사십 대는 묵상을 알게 된 시기입니다. 묵상으로 막혀있던 하나님과의 단절된 시간을 뚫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역은 조금씩 열어가는 것들이 보였습니다. 개척도 해보았고요. 해외 선교도 하게 됐습니다. 공부도 했습니다. 이제 오십 대입니다. 저는 대학원에 들어갔습니다. 공부하면서 스스로 단독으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은 사역자의 아내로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혼자 단독 사역의 길을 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렇게 당진 교회까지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저는 육십을 바라봅니다. 저는 이제 궁금해졌습니다. 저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그리고 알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목사님께서 안식 휴가를 주셨는데 예수원이라는 곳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예수원의 홍보대사는 아닌데 좀 소개를 해드려야 여기가 어떤 곳인지를 알아야 이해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이 예수원은 강원도 태백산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한 우리나라 최초의 수도원이라고 합니다. 기도와 공동체 생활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설립자는 누구냐면 선교사인 대천덕 신부님이십니다. 그분의 비전은 이렇습니다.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정신 아래 공동체가 함께 노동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수도원적 삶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저희 남편은 이 신부님의 책을 읽고 토지에 대해서 정체성을 굳혔습니다. 이, 이분은 시세 차익을 수익 구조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노동으로 얻는 수입이어야만이 진정한 가치라고 그렇게 가르치십니다. 그때 그 책을 읽고 저희 남편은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시세 차익은 안 된다고. 자, 이렇게 예수원 이런 곳을 제가 이제 가게 됐습니다. 여기는 전자기기의 기기의 사용을, 사용을 금합니다. 자연 속에서 묵상하고 중보기도에 집중하는 생활을 권장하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핸드폰과 통신기기의 사용은 다 안 합니다. 그래서 들어갈 때 반납을 해야 합니다. 입소를 하면 기도와 예배로 짜여져 있는데 그 스케줄대로 이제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미리 예약을 했기에 이제 월요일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월요일 두 시부터 네 시까지가 입소 시간이었어요. 네 시 삼십 분에는 오리엔테이션이 있어서 정확한 시간에 들어가야 한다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당진에서 태백산 예수원까지는 휴게소를 들리지 않고도 네 시간이나 걸립니다. 그곳까지 남편이 굳이 태워다 주겠다고 해서 남편 차를 차, 타고 이제 들어가게 됐습니다. 월요일에 들어가 수요일에 나오는 날인데 저를 태워다 주고 다시 태우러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네 시간을 돌아서 갔다가 다시 또 네 시간을 온다고 하니 여간 부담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갈 땐 알아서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박을 있는데 내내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아, 내가 혼자 간다고 했는데 왜 굳이 태워다 준다고 해서 불편하게 대중교통을 타고도 내가 가야 하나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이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이 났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짐도 많이 들고 갔습니다. 이 박 삼 일 동안 있을. 그리고 예수원에서 이십 분 이상을 걸어 나가야 버스를 탈 수 있는데 그것도 힘들었어요. 그리고 여러 번을 갈아타야 당진 갈 수, 당진까지 갈, 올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마음이 너무 어려워서 계속 비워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화요일 저녁이 되었어요. 이제 내일이면 내려가야 해서 제가 가지고 온 짐들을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가지고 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수원에서 제가 조금 제 안에 스며든 은혜가 있었습니다. 소박함, 검소함, 비워내는 것들이 제 안에 스며들었던 것입니다. 예수원 공동체에서 사는 사람들의 삶은 너무나도 소박하고 검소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식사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저의 입은 옷과 속옷을 빼고는 모든 짐을 다 두고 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이 빨아서 사용했다고 하기 때문에 더 기뻤습니다. 그때 알게 됐습니다. 이조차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구나라고 깨닫게 됐습니다. 만약에 내가 차를 가지고 왔었더라면 가지고 온 짐을 도로 다 가지고 돌아왔을 게 뻔할 것이고 또 아마도 더 사서 채워가지고 왔을 겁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조금이라도 덜어내는 삶을 가르쳐주고 싶어 하셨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들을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예수원에서 받은 은혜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날 이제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차려진 소박한 밥상 앞에 앉았습니다. 먼저 삼 분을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의 기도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하면서 조그만 종을 쳤습니다. 기도하려고 눈을, 눈을 감았습니다. 어제 있었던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교회 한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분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을 위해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너무나도 불쌍했습니다. 주여 도와주세요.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세요. 아픈 곳을 치료해 주시고 상처를 어루만져 주세요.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세 분이 기억이 났습니다. 세 분은 모두 가난한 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강도 만난 이웃입니다. 두 분은 가족이 없습니다. 권사님 한 분은 먹지도 못하고 대소변과 함께 누워서 삼 일을 계셨다고 합니다. 다행히 장로님께서 찾아가셔서 처리해드리고 응급실로 모셔다 드렸다고 했습니다. 응급실에 옮겨진 그분을 뵙고 왔는데 하나님의 시선이 그곳에 머물고 계셨습니다. 또 한 분은 당뇨로 한쪽 다리를 절단했습니다. 한쪽 다리도 절, 절단을 해야 한다고 해서 발등까지 절단을 하고 병원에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저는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그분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긍휼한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없이 불쌍히 여기셨던 겁니다. 가족도 없는 그의 그 삶을 하나님은 긍휼을 가지고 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놓치고 있었는데 그날 기도할 때 생각나게 하셨던 겁니다. 또 한 분입니다. 칠십이 넘으셨는데 여자분이십니다. 최근에 등록하신 분인데 교회 열심히 나오고 계십니다. 본인도 어렵게 사시면서 다른 사람을 도우려다 넘어져서 다리를 수술하고 입원 중에 계시는 성도님이십니다. 이 세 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저는 그날 밤 잠을 잤습니다. 화요일 새벽 시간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약 한 장, 구약 한 장, 그리고 시편 한 장씩을 읽었습니다. 공동 번역으로 낭독을 하기도 하고 개역개정으로 읽으면서 마음에 주시는 말씀을 성령의 감동을 가지고 나누는 시간입니다. 세 군데의 성경을 읽는데 하나의 메시지로 묶여졌습니다. 말씀이 시편 사십오 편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인데 그 말씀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사모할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아멘. 시편 사십오 편 말씀에 왕은 너무나도 멋지고 화려하고 싸움도 잘하시고 온유하고 위엄도 있는 모습입니다. 그 왕께서 말씀하십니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잃어버릴지어다. 저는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해석했습니다. 내가 추구하고 있는 가치의 기준들, 행복의 기준들, 삶의 방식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버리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가진 것들은 누더기와 같은 것들이지만 나는 그걸 아주 보화같이 화려한 것들로 여기고 살아갔던 겁니다. 전부인 양 추앙하고 또한 그것들을 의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 누더기를 던져버릴 때 왕이 화사하는 그 왕궁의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말씀에 그리하면 왕은 내 아름다움을 사모할지라. 그는 저의 주인이십니다. 너는 그를 경배할지라. 아멘. 하나님, 전 버리고 싶습니다. 버릴래요. 무엇을 버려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며 다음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모스서입니다. 아모스서 사 장 일 절 말씀을 읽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서 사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아멘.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대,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바산의 암소가 저였습니다. 힘없는 자를 학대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압제했습니다. 어떻게요? 나는 만족하고 부유한 것이 없다고 하면서 힘없는 사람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가난한 자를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바산의 암소가 돼 있다면 그때가 망할 때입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바로 아모스서입니다. 저에게 주시는, 주시는 경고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각자가 본래 육신의 아비로부터 받은 성품을 버려야 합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은 누더기를 입고 사는 겁니다. 고집스럽고 더럽고 추악합니다. 자신만을 추구합니다. 이기적입니다. 냄새납니다.
바산의 암소는 버릴 것들을 쌓아놓고 그것이 주는 부유함 속에 사는 삶입니다. 저는 아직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묵상할 때 조금씩 하늘아버지께 입혀주시는 새 옷으로 갈아입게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연말이고 추운 겨울입니다. 사람이 언제 외롭다고 느낄까요? 통계를 보니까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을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일 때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은 사십 퍼센트, 만날 사람이 없다고 느끼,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마음을 터놓을 사람이 없다고 할 때 느끼는 그 외로움은 삼십육 퍼센트, 세상에 혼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때 외로움은 삼십일 점 팔 퍼센트라는 그런 통계 수치가 있더라고요. 도움을 받을 수 없다고 느낄 때 고립감이 더 그를 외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이웃이 되고 친구가 되어 주어야만 합니다. 지금 우리의 이웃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걸 잊어버린 채 드려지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습니다. 아모스서 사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침마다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라고 말씀했는데요. 하나님께 예배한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자신을 기쁘게 하는 그런 의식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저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신 이 말씀들이 오늘 스피커인 저를 통해서 저희 입술을 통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가 있지 않을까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느끼는 귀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 하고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골라온 찬양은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이라는 찬양인데요. 제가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어떤 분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가사가 이랬습니다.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이분은 지금 엄청 몸이 안 좋습니다. 아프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 제가 그분의 심령이 돼서 이 찬양을 올려드리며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오늘 이 찬양을 올려드리고 우리 연약하고 부족하고 또한 지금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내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